자산운용자의 삶과 증시각도기의 삶. 요즘 하루 24시간도 부족한데요. 흑삼전탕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은 방송에서도 티가 납니다. 잃지 않는 건강 흑삼전탕. 자, 오늘도 한 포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도기마을 분들도 이제 흑삼전탕으로 설계하세요. 가기사는 증시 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각도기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도기마을 여러분, 그리고 팟빵과 오디오 클립을 통해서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조금 느낌은 싸하지만 그래도 Thanks God it's Friday. 네, 프라이데이입니다. 게다가 프라이데이가 그냥 프라이데이가 아니에요. Friday Alpha Friday야. 그죠? 월요일까지 논다면서요. 띠용. 네, 월요일까지 논답니다. <laughs> 자, 오늘 미국 시장 빠져도 괜찮아. 괜찮아. 월요일날 미국 시장만 오르면 돼. <laughs> 이런 느낌. 우리 추석 때 그 느낌 바로 그거죠. 오늘 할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도 빨리 뽑아야 되는데, 우리 그 주말과 이런 휴일 때 방송할 수 있는 어떤 그 스폰서를 잘해주고 있는 우리 스폰서 흑삼전탕 그리고 삼초육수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밑에 댓글란 발음이 안 되네. 댓글란에 들어가면 링크 있어요. 이왕 사주실 거 그 링크 들어가서 사시면 삼초육수는 18% 할인, 흑삼전탕은 야 얘네한테 했더니 광고 효과가 있네 이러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희 주말 콘텐츠 만드는데 도움이 정말 많이 되게 해주셔서 그 부분 감사드리고, 이렇게 점잖게 그 감사 인사를 하고 끝나겠습니다. 왜냐면 <laughs> 삼초육수 자꾸 얘기하면 19금으로 자꾸 넘어가서 안 되겠어. 그 약은 아닌데 하여튼 19금으로 넘어갑니다. 자, 오늘 할 얘기 굉장히 많은데요. 2021년 들어서 9월 달은 최악의 한 달이었습니다. 미국 기준으로, 한국 기준으로도 마찬가지고요. 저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최악은 아니었어. 우리는 2월 달이 더 나빴고 9월 달은 그나마 뭐 그래 빠질 수도 있지 뭐 이런 정도인데, S&P 기준으로 4.8% 빠졌고요. 다우도 4.3%, 나스닥은 무려 5.4% 한 달에 빠지면서 제대로 된 조정을 일으켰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조정이 어디서 나왔는지 생각해보면 그동안 우리 계속해서 얘기했던 인플레이션이에요. 자, 드디어 인플레이션 같은데 라고 많이 얘기하긴 했었죠. 우리가 증시각도기 TV에서는. 자, 근데 그걸 드디어 인식했습니다. 자, 인식했으니까 일단 다행인 건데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흘러갈 건지 이제 그 다음은 우린 또 생각해야 돼. 우리 한 발 더 들어가야 되잖아. 한 발 더 나가서 더 들어가야 되면, 자, 이제부터의 문제는 어디냐면 중국어, 발음이 이상하네. 중국어. 예, 중국어가 문제입니다.
10월 달에 핵심 포인트는 중국이에요. 자, 중국에서 어떻게 처리되느냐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심리가 녹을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첫 번째 사는 저겁니다. 칩이 제대로 공급이 될 것이냐. 지금 전혀 예상치 않았던 8인치가 더 문제인 것 같아요. 8인치와 12인치가 있죠. 200mm 웨이퍼, 300mm 웨이퍼, 웨이퍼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에서는 쉽게 얘기하면 마이크로단에 조금 덜 부가가치의 그 칩들을 많이 만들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빵빵 터진 거예요. 지금 이쪽 수요가 안 돼서 이쪽 수요가 폭발한 거지. 수요가 폭발했는데 공급이 안 돼서 뭔가 적체 현상이 상당히 많이 발생했다는 것이 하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게 뭔가 좀 이상한 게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지역별 문제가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사람들이 하역장에 일하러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점점 더 늘어나. 하역하는데 무려 28일 걸린답니다. 야, 이거 뭐 기한 있는 상품들은 어떻게 해? 어쨌든 서해안에 둥둥 떠 있는 그 선박 숫자가 줄어드는 순간이, 선박 숫자가 줄어들면 아, 이제 미국 쪽에서의 인플레이션이 가라앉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 다음에 중국의 문제입니다. 이제 중국 지역적 문제 중에 중국의 문제인데, 왜냐하면 이 9월 달을 통해서 중국이 탈탄소 진행 과정에 불협화음이 났습니다. 자, 이게 쉽게 말해서 불협화음이지 헛발질을 막 해버린 거예요. 어? <laughs> 우리 그거 있잖아. 기억하시? 탈탄소라고! 이 상황 있잖아요. 탈탄소라고! 너희들 진짜 탈탄소라니까! 라고 했던 중앙정부의 이야기에 깜짝 놀란 국외성이 미친 듯한 탈탄소에 돌입하면서 그냥 전력공장, 석탄 전력공장 이런 걸 그냥 셧다운을 해버렸어. 공급, 송전을 제한해버렸어. 난리 났습니다. 난리가 나가지고 지금 중앙정부가 허겁지겁 지금 뛰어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야야야야, 가정집에 야, 촛불 켜게 하면 안 되지. 야, 전력 공급해줘. 이렇게 중앙정부가 하겠다는 건데, 지금 이게 계획경제의 모순점이 드러났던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계획경제의 한계가 드러난 부분인데, 지시해서 하다가 안 따르면 뭐 이씨 이러니까 갑자기 쫄아가지고 너무 극단적으로 활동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 건데, 물론 석탄의 공급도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석탄 가격 올라가는 거 봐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되었건 이런 정도의 송전 그 정지 뭐 이런 것들은 뭔가 이 탈탄소하고 영향이 조금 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국도 석탄이 나는 나라거든요. 석탄이 안 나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mismatch가 발생한 건데, 이 mismatch로 인한 셧다운이 문제가 뭐냐면 그 다음에 배고픔을 일깨워 주었어요.
응? 우리 한국 분들이 이렇게 왜 더 어떤 면에서 보면은 먹는 거에 더 이렇게 집중하시고 또 뭐 고기 못 먹어서 막 환장 난 것처럼 막 이렇게 하는데 정말 그래 고기 못 먹어도 환장 났었어. 두세 대 전에는. 전쟁 이후에 고기? 우리 어렸을 때 여기 방송 보신 분들 많이 모르지만요. 추석 선물로 신문지 둘둘 마른 게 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고기예요. 고기를 신문지에 둘둘 말아가지고 선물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하긴 뭐 요즘 또 최고의 선물이 한우 선물 세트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 결핍이 그 다음에 어떤 거를 가지고 오냐면 과잉을 가지고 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중국을 봤을 때 그게 조금 걱정돼요. 가수요가 더 나는 게 아니냐. 지금 이번 9월 달에 결핍으로 인해서 가수요가 있는 거 아니냐. 근데 이미 약간 조짐이 이상한데 한정 중국 부총리가 이번 주 초에 국유 에너지 기업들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겨울철 공급량을 확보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히려 이번에 탈탄소를 위한 셧다운, 잠시 셧다운이 더 탈탄소와 배치된 상황들을 불러일으키는 건 아니냐. 그러니까 원료를 확보하기 위해서 가수요가 더 늘어나는 거 아니냐 하는 걱정을 하죠. 우리가 지금 상반기에 반도체 쇼티지를 촉발했던 원인이 가수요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왜냐하면 유가가 다시 올랐어요. 75불로. 근데 왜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미국 원유 재고가 460만 배럴 예상보다 훨씬 감소할, 200 몇십만 배럴 감소할 거라고 했는데 460만 배럴이나 늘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유가가 떨어진 자리에서 바로 올라왔다는 거죠. 이건 왜일까요? 네, 중국 정부의 수요가 늘어날 거라는 예상들이 있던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유럽발 신재생 발전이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 제대로. 그래서 이 악화된 것들이 가스 가격을 어떻게 고공행진 시킬 것이냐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향방이 10월 달에 조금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서부에 계신 분들은 바닷가에 가끔 가서 자, 그 바닷가 한번 보시면서 배를 몇 개가 <laughs> 서 있는지 한번 쉬어봐 주세요. 쉬어봐 주세요. 60척 좀 넘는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좀 줄어들어. 옛날보다 이렇게 딱 봤을 때 좀 줄어들면 바로 좀 댓글 좀 올려주세요. 자, 배가 줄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먼저 경제 전문가들이 알기 전에 우리 먼저 알겠죠? 아, 공급 적체가 해소가 되면서 자, 인플레이션의 흐름들이 이제 향후에 떨어질 거다라는 예상을 할 수 있죠. 그게 떨어질 때, 그러니까 왜 주식하는 사람들이 빠른지 아세요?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미국 서부에 계신 그 우리 통신원들, 특히 캘리포니아에 계신 분들 저 바닷가에 나가가지고 보세요. 배들이 얼마나 있는지, 항구 옆에 사시는 분들. 그래서 줄어들면 얘기해. 그럼 우리는 그때부터 고고야.
<laughs> 이런 식으로 하니까 맨날 앞당겨지는 거지. 매수 시점 맨날 앞당겨지면서 항상 일이 실제로 우리 눈에 보이기 전에 먼저 주가가 반응한다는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이에요. 우리 항상 이런 거에 관심이 있거든. 저만 그러겠어? 이미 드론 띄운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상식적인 생각 가운데 접근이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드론 띄워놓고 야, 배 주나 안 주나 매일 체크해봐. 뭐 이런 거 가능하죠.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시장이 떨어져서 조금 걱정을 많이 하실 거예요. S&P는 1.19% 떨어졌고 다우는 1.59%, 나스닥은 0.44% 떨어졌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융시장은 조금 안정화된 것 같습니다. 채권 가격의 급등세가 한 풀만 꺾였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지금 미국 주식시장 끝나고 두 풀 꺾였습니다. 두 풀 꺾여서 지금 1.5%가 깨졌습니다. 1.492%예요. 지금 방송하고 있는 이 시점에. 그러니까 이거는 안정화됐다. 아, 안정화된 거예요. 자, 채권, 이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거 뭐지? 하면 일단 놀래. 그러니까 제가 그걸 향캔이라고 옛날부터 말씀드려요. 향캔을 처음에 딱 따면 냄새가, 오, 냄새! 이랬는데, 향캔이니까, 냄새! 이렇게 해야 됐구나. 죄송해요. 냄새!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향캔 땄어? 뭐 이렇게 마비되잖아요. 이슈는 초기에 크게 반영하고 시간이 지나면 그 반응 강도가, 반영 강도가 약화됩니다. 주식시장에 항상 있는 일인데요. 일단 연준 의장께서 공급 적체 현상으로 이런 상황들이 벌어진 거고, 이거 인플레이션이 이 공급 적체가 계속되면 내년까지 이어지고, 아, 좀 골 때려. 이렇게 얘기한 거 이제 다 알아들었어. 뭐? 골 때려? 아, 골 때리네? 이런 상황인 거잖아요, 지금. <laughs> 지금 상황이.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금리가 안정되고 있잖아요. 지금 금리가 다시 떨어지고 있다는 건 뭐냐면, 아, 이제 전체적으로 시세 파악, 상황 파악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마 오늘 이후로는 상황 파악을 사람들이 조금 하게 될 것이다. 아, 이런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달러 강세도 숨고르게 일단 들어갔고요. 금값도 반등했습니다. 자, 금값도 놀랬어. 금값도 딱이 맞았지. 어? <laughs> 진짜 웃기는 거야. 금값. 저는 안전자산입니다. I'm gold. I'm safety asset. 이렇게 했는데 딱이 딱 맞았어요. <laughs> 안전자산이 올라가야 될 자리에서 떨어졌어요. 다 필요 없어. 달러야! 막 이러면서. <laughs> 다 필요 없어. 달러야. 되게 황당하죠. 그러니까 근데 얘들이 이제 지금 반등을 한 거예요. 얘들이 지금 반등을 했습니다. 그다음 그 말씀드렸던 대로 유가만 좀 올랐는데 유가는 중국발에 대한 이슈가 좀 있다라는 건데요. 오늘 이렇게 안정되게 된 원인 중에 하나는 이제 부채 협상 셧다운 안 가고 타결됐습니다. 어찌됐든 뭘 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줬어요. 12월 3일까지 정부 재정을 유지하는 임시 예산안이 가결이 됐는데요. 상원 찬성 65표, 반대 35표로 임시 예산안을 가결해서 셧다운을 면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1조 달러 인프라 3조 2천억 달러의 사회복지 예산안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든지 부채 한도 협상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넷 옐런 재무장관은 계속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떻게까지 경고하느냐? 10월 18일까지 부채 한도 상향 조정이 되지 않으면 채무 불이행 사태가 이를 것이며 이로 인해서 국채에 대한 신뢰가 무너질 경우 이는 재앙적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이건 뭐 당연한 거죠. 국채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면 재앙적인 상황이 벌어지는 건 맞죠. 아, 세게 얘기하고 계세요. 네, 세게 얘기하고 계셔서 이건 거의 협박성인데, 근데 사실은 뭐 틀린 얘기는 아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해결될 것이냐, 18일까지의 이슈가 남아있고, 18일 전에 이제 조만간에 이제 9월달 고용이 나올 거니까요. 그 고용이 갑자기 늘어났고 임금까지 인상됐다라고 여겨지면 인플레이션이 이거 끝나지 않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과 함께 그때 한번 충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 미국 현지에 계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임금은 오르긴 올랐다고는 하는데, 그 근로자들을 유혹할 만큼 임금은 안 올랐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안 나간다는 거예요. 하역장에 안 나가는 이유가 무엇이냐? 아, 그 정도 줘가지고 내가 그냥 집에서 놀지 뭘. 뭐 이런 <laughs> 분위기? 네. 아유, 자리도 많다는데 뭐 아이고, 임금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안 올라주네. 아, 우리 사장님 안 올려주네요. 안녕, 안 가. 뭐 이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 파월 의장도 발언을 했는데요. 현재 높은 인플레이션의 일부는 내년 초에 안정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고, 제가 왜 칩이 중요하다고 얘기했냐면, 칩이 공급이 많이 돼야 중고차 가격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신차가 나오면서. 지금 신차가 계속 버벅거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고, 그 다음에, 그 인플레이션이 완화되어야 고용시장에 슬랙이 있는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에 대응해 금리 인상 여부를 결정할 수 있을 것이다. 그걸 결정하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이건 되게 원칙적인 얘기인데 자꾸 이제 금리 인상 얘기하니까 이 형이 그 전에 했던 두 달 전만 해도 형 이런 사람 아니었잖아. 이게 지금 시장에 충격을 준 거예요. 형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 왜 이래? 정신 차려! 막 하는 게 이게 지금 시장의 생각인 거죠. 이건 무슨 말이냐면 고용시장이 안정이 돼야 고용이 잘 빵빵 터져야 금리 인상할 수 있는데 고용이 안 터지는데 금리 인상하기엔 너무 난감한 상황 아니냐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알지. 우리도 형 그 정도는 알아. 그거 난감한 거 아는데 형이 먼저 나서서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는 어쩌자고. <laughs> 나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은 연준의 목표치인 2%와 일치하는 수준에 있다라고 얘기해서 대전제의 흐름들은 크게 빗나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역시나 모토는 여전히 일시적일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 행동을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이번에 시장이 놀란 거예요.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는 2022년 말에 첫 기준금리 인상, 그리고 23년에 3회의 금리 인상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2022년 말에는 거의 완전 고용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며 그 이후로는 빠른 금리 인상 속도에 장애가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완전 고용에 이르면 아마 그 금리 인상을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찰스 에반스 시카고 연은 총재는 기대 인플레이션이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어디로 향할지 보여주는 핵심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 인내심을 가져야 하는 상황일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1만 1,000명 증가한 36만 2천 명으로 3주 연속 늘었습니다. 2분기 국내 총생산 성장률 확정치가 나왔는데요. 전기 대비 연율 6.7%. 자, 여기 개도국 아니에요. 미국입니다. 아메리카가 분기 전기 대비 연율 6.7%의 GDP 성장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1분기는 6.3%였어요. 장난 아니고. 9월 시카고 구매관리자 지수는 전월은 66.8이었는데 64.7로 떨어졌습니다. 자, 떨어진 거야 이게? 중국 얼마 나왔어? 신흥국이라는 중국 50 나왔습니다. 50. 그런데 선진국에서 <laughs> 구매관리자 지수가 64.7 전월 대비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니까 여러분 전월 대비 얼마도 중요한데요. 절대치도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요즘에 너무 이게 모든 게 숫자화되고 모든 게 분석화되다 보니까 전월 대비 떨어지면 너무 안 좋은 걸로 해석하는데 64.7이면 뭐 전월 대비 떨어져서 이제 이게 피크 아웃 비슷한 흐름은 있지만 굉장히 높은 겁니다. 네. 종목 뉴스로는 베드 배스 비욘드가 델타 변이와 공급 차질로 인해서 25% 폭락했습니다. 자, 오늘 자동차 얘기를 드리기로 했는데요. 자, 오늘 질의응답 조금 짧게 갑니다. 죄송합니다. 이것까지 얘기하죠. 자, 8월 달에 나와 있는 통계치를 가지고 역산해서 역산과 환산과 미래 전망을 섞어서 제 증시각도기 TV에서 한번 뇌피셜을 돌려봤습니다. 이런 건 어디 리서치 센터에서 딱 전망치 주면 그걸 내가 딱 인용하는 게 좋은데 뭐 잘 안 나오니까. 자, 2020년도에 한 200기가 정도 했죠. 2021년도에 대략 예상되는 전망은 260기가에서 280기가와트시의 배터리 생산량 capa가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28, 25기가가 됐으니까 8월 달에.
그러면 내년도에 얼마가 될 것이냐? 내년도에는 올해보다 많겠죠? 올해보다 당연히 많겠죠. 그러니까 한 280, 최소 280기가와트에서 한 500기가와트 사이가 어디쯤이 될 것 같죠? 그렇죠? 왜냐하면 올해 120%씩 증가했기 때문에 내년도 그 정도 될 것으로 예상하는 게 충분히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23년에는 어떻게 되냐? 야, 근데 23년부터 레인지 잡기가 되게 어려워지는데 지금 뭐 이건 애널리스트들이 조금 분석을 해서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대략 한 400에서 한 800기가와트 정도 될 것 같아요. 23년에요. 23년에. 그러면 24년에는 한 600에서 1000기가, 1000기가가 24년도에 올 것 같습니다. 1000기가. 25년도에는 한 8, 900에서부터 한 1500기가 사이 어디쯤에 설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1000기가면 여러분 몇 대냐면 100kW짜리가 1000만 대예요. 근데 요번에 이제 중국에서 만드는 제일 많이 팔리는 한 달에 5만 대씩 팔리는 그 조그마한 미니카 있어요. 미니카는 10kW밖에 안 씁니다. 그래서 생산 대수는 조금 되게 이렇게 레인지가 넓을 건데 대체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1000기가와트 기준으로 보면 1000만 대에서 2000만 대 정도 수준의 자동차가 생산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통 이렇게 약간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요. 쫙 늘어나는 포인트가. 그게 5%가 넘어가면 이제 변화가 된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그런 식으로 따져본다면 내년과 내후년 사이 어디즈음에 전기차 생산 대수가 500만 대를 돌파하는 시점이 올 것 같습니다. 내년과 내후년 사이 어디즈음에. 그러면 그때부터 오히려 확장 속도가 상당히 빨라질 가능성은 좀 있어 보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 1000만 대 정도가 눈에 띄는 상황들이 오게 되면 사람들의 트렌드가 완전히 변화하는 상황들이 오지 않겠는가라고 개인적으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제가 어제 딴 방송 가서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좀 걱정이 되는데 다음부터는 다른 방송 가서 그렇게 험하게 얘기하면 안 되겠어요. 이 흐름을 보니까 1000기가와트가 5년 안에 만들어지는 이 흐름을 보고 나니까 게임 끝나고 수소차는 안 돼요, 여러분. 수소차 여러분 미라에 몇 대 파는 줄 아십니까? 미국에서 지금? 260대인가 팔았어요. 그거 1000% 올라도 2600대. 1000% 올라갈 수도 없거니와. 그쵸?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그 수소를 얻을 수 있는 개질 상황들이 훨씬 더 좋습니다. 수소 가스를 통해서 개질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전기보다 전기가 더 많이 들죠. 이거 어쨌든 그 금액 기준으로 환산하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그러면 이게 그렇게 되면 10%가 넘어가는 그 순간부터 굉장히 빠른 변화가 있을 것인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모터 구동의 퍼포먼스가 1, 2, 3억짜리 슈퍼카 퍼포먼스를 내요.
근데 1000만 대가 넘어가면서부터 아마 가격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떨어질 겁니다. 상당히 많이. 왜냐하면 그건 어떻게 보면 알 수 있냐면 현재 가격 기준으로 테슬라의 마진이 꽤 높아요. 그러면 다른 차는 경쟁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어떻게 해야 하냐면 가격을 낮추겠죠. 그러면 전기차 가격이 떨어질 거고, 그래서 점유율 확보 싸움으로 들어가면 같이 가격을 떨어뜨릴 겁니다. 그러니까 한 1000만 대 정도 되면 가격 하락 속도가 상당히 나오면서 내년 내연기관과 이제 삐까삐까하는 수준이 나올 거예요. 한 5년 후 정도부터는. 예. 아, 수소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수소는 그 향후 청정 에너지원으로 상당히 좋기 때문에 수소 발전, 즉, 그 물을 수전의 양 방식에 이쪽은 계속해서 발달할 것으로 보고 수전의 방식을 발달시켜 가면서 그쪽의 단가를 내리는 작업들은 계속할 것 같고, 그렇다면 수전의 발전과 거기에 연관된 value chain은 살아있어요. 자, 그건 살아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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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거는, 이렇게, 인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자꾸 사람들이 수소차로 이제, 정책이 형성되니까 제가 이거 약간 헛발질 같은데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판세는 게임 끝났다. 1000만 대 못 만들어요. 수소차 못 만듭니다. 근데 5년 안에 지금 전기차는 1000만 대 만드는 상황인 거죠. 그런 상황이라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 화재만 발생 안 되면 되는 거예요. 이쪽은 화재 발생 사건이 자주 있으면 확 죽는데, 그렇지 않다면 이런 속도가 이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부품 개수가 극단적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통합이 됩니다. 다양한 것들이 통합이 됩니다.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이냐면 가격을 떨어뜨려요. 가격을 굉장히 많이 떨어뜨릴 겁니다. 어떤 가격? 효용 가격을 떨어뜨려요. 즉 휴대폰 하나에 많은 디바이스들이 집적된 것처럼 이제 자동차를 중심으로 집적되는 디바이스들이 생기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물론 휴대폰만큼 파급력이 크지는 않을 것으로 봐요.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되면 그게 결국 전기차를 왜 합니까? 지금 상황에서 전기차가 효율이 좋고 친환경이라는 개념으로 가긴 하지만 전기차 하면 뭘 일으키냐면, 네, 뭘 일으키냐면 결국은 AI를 일으킬 겁니다. 전기차가 AI하고 붙는 것은 거의 기정사실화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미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AI하고 붙으면 또 다른 가격 혁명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보는 전기차에서 AI의 구현율이 예를 들자면 3.5에서 4단계 수준 비슷하게 올라가는 그 순간부터 노동해방이 이루어지죠. <laughs> 노동해방. 또는 노동소외가 이루어지죠. 노동해방 또는 노동소외가 이루어집니다. 네. 그때 드디어 물류에서부터 기계의 시대가 시작된다. 기계의 시대가 시작되면서 인간이 필요 없는 시대가 시작이 된다. 그러면 그런 쪽에서 이번에는 어디서? 그동안의 스마트폰 디바이스에서는 수요 측, 소비자 측, 리테일 쪽에서의 혁명적 변화를 일으켰는데 AI 자동차에서는 생산단에서의 혁명적 변화가 한 번 더 이루어지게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생산 단가가 구조적으로 떨어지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예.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5년 이후의 세상을 봤을 때 70년대 인플레이션, 장기 인플레이션을 생각하는 건 상상하기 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자, 5분 정도 질의응답 받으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 녹음한 거 올리세요.